안녕하세요. 언제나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히말라얀 450 한 대, 두 대, 세 대 차이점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히말라얀 솔트 모델은요, 가장 큰 차이가 튜브 휠입니다. 저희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알 줄 알았는데 모르신 분이 꽤 많더라고요. 튜브입니다. 안에 고무 튜브가 들어갑니다. 우리 바닷가 가면 튜브 있죠, 튜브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스포크 살대들이 요 중간에서 요렇게 올라가요. 그죠? 그리고 카멧 화이트 실물 깡패 존예입니다. 존예. 얘는 요 스포크 살대가 요 아우터로 나오거든요. 잘 안 보이죠? 점장님 이쪽으로 보면 잘 보이겠다. 요 아우터로, 그죠? 휠의 아우터로. 그렇단 말은 요 휠이 좀 더 폭이 넓겠죠, 그죠? 요쪽이 나와야 되니까, 그죠? 0.2mm만큼. 요거 보시면 알아요, 이제. 이제 만약에 바이크 색깔을 몰라도 요 휠을 보시면, 아, 튜브 휠이구나, tubeless 휠이구나, tubeless, 튜브가 없다. 요 안에 튜브가 없다. 그리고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요 할레 블랙도 보시면 논란 종결, 그죠? 요 구멍이 보이죠, 그죠? 앞전같이, 그죠? 예. 여기도 보시면 tubeless다, 그죠? 예, 이걸로 보면 알 수 있고, tubeless, tubeless, 튜브 타입 669만원, 699만원. 그리고 요 뒤에서 우리 점장님이 내를 비춰주면, 자, 요로 들어오실래요? 이게 현장에서 와서 볼 수 있는 것들, 저희도 몰란 것들, 시트. 아, 투톤이었구나. 몰랐어, 아무도 몰랐어요. 투톤이었구나. 얘는 원톤이구나. 투톤인데 데칼에 붙어있는 그 오묘한 그 국방색과 어떤 그 카키색의 요 색깔, 그리고 프레임 색깔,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요 허브도 이제 카키라고 그냥 통일하겠습니다. 카키 색깔. 그리고 후이짜 프론트도 허브도 카키 색깔. 이런 군데군데 일체감이 실제로 봐야 되게 예뻐요. 그래서 이거를 보러 오셨다가 요거를 사신 분도 있고요. 반대로 또 요걸 보러 오셨다가 요거 사시는 분도 있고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실물로 보실 때 가장 큰 포인트는, 아, 내가 좀 화려한 걸 좋아하고 히말라얀 가지고 그렇게 흙탕물이라든가 진흙탕을 가지 않고 인도를 가지 않으면 요게 조금 더 대안이 좋고요. 왜냐하면 요 금장 휠이 엄청 예쁘거든요. 그죠? 얘는 그냥 휠은 좀 밋밋해요. 그래서 조금 튀길 원하면 gold and black, 그냥 히말라얀 같이 원하면 이 무광의, 그죠? 이 약간 이게 점점 이게 약간 아이보리 같은 진주펄, 그죠? 그죠. 완전히 흰색이 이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다. 그리고 요 시멘트 색깔은요, 얘도 투톤이에요. 이 시멘트 색깔과 시트의 투톤, 그죠? 그리고 이 직물 이 느낌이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청바지나 그런데 혹시라도 이염 걱정하는데 저희가 보니까 약간 직물이지만 그렇게 이염되는 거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젊은 분들은 금액적으로 30만 원 사실 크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저번 설명처럼 요 핸들 가드, 그죠? 가드 하나 하고 롱 스크린 해가지고 다른 거 하지 말고 조금 더 이제 편안하게 탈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는요 클래식 350인데요 무광 계열이에요. 무광 계열은 종특이요. 이렇게 아까도 설명했지만 살 데가 없죠, 그죠? Tubeless다, 그죠? 그리고 전체가 다 무광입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459만 원으로 지금 특가로 팔고 있고요. 그리고 얘 있죠? 얘 뷰렛도 보면 요랑 좀 비슷해 보이죠, 그죠? 얘 클 350이랑, 그죠? 비슷해 보이지만 얘는 스포크 휠이다, 그죠? 아우터 림으로 안 빠졌잖아요, 그죠? 그래서 튜브가 들어있다. 그리고 뷰렛은 또 종특이 시트가 일체형이다. 그래서 tandem이 더 편하고 뭐 개인적인 호불호겠지만 스타일링이 좀 더 다르다. 그리고 요 다크 등급은요, 요 헤드라이트 림이랑 요 계기판의 림 빼고는 다 블랙이에요. 자세히 봐보실래요? 요 쇼바도 블랙이고요, 요 뒷서스도 블랙이에요. 근데 뱅글 돌아서 뷰렛은요 블랙 모델이지만 윙카, 서스, 그 다음에 요 프론트 쇼, 아우터 쇼까지 다 크롬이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제가 왜 설명드리냐면 459만 원에 특가로 팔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530만 원 정가에서 70만 원 할인이거든요. 그러면 460입니다. 460만 원에 뷰렛을 살래? 400만 원 차이, 그죠? 459만 원에 블랙을 살래? 뒤에 보시면 한 대, 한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 따라오시고, 여기는 저희가 쇼룸이고요. 여섯 대, 일곱 대 저 비춰주고요. 끝! 대한민국에 들고 있는 모든 이제 바이크 중에서는 이제 살 수 있는 게 없고요. 이거를 기다리려면 이제 유로 5 플러스로 들어오는 걸 기다려야 돼요. 3개월 걸리고요. 금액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양산점에서는 요거, 요거, 그 다음에 저기서 이제 블랙 모델 남은 거. 그리고 저희 양산점에서 카메 화이트 바로 출고 가능하고, 블랙 모델도 12대 받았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 남았고요. 저기 트럭에 실려있는 세 개는 이제 계약이 돼서 저희가 부산점 이동해서 이제 조립 준비 중이고요. 결론은 뭐냐면 한번 쫙 비춰줄래요? 차가 엄청 많이 빠졌죠. 이제 순식간에 다 빠져요. 처음에 저희 매장 오신 분들이 2열 종대로 엄청나게 많았어요. 뭐랬냐면 다 팔리냐. 3일 만에 거의 반 다 빠졌거든요. 그죠? 그죠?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장마가 곧 와요. 그죠? 장마가 한 뭐 10일 뭐 한 남았는데 그 전에 다 빠질 거기 때문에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아까 말했지만 히말라얀이든 게릴라든 요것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거든요. 그래서 빠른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샷건 한 대, 인터스텔라 슈퍼메테오 한 대, 그리고 귀하디 귀한 메탈 그레이 한 대 또 살 수 있고 저 비춰주고 월, 화, 수, 목 여기서 클래식 650을 제가 세워두고 저도 처음 보거든요. 클래식 650과 샷건과 슈퍼메테오를 제가 한번 비교해드린 영상을 화요일날 찍어드릴게요. 월요일은 저 혼자 근무해서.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화수목 저희 양산점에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.
파이팅!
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. 화려한 유혹 속에서 웃고 있지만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.